상장 우상 현찌빠 맏이 박현선. 이 학생은 현찌빠의 맏이로서 어떤 상황에도 웃음을 잃지 않고 동생들의 해피바이러스가 되어 섬김과 사, 사랑을 본을 몸소 보여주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삼 일 현찌빠 남매 일동.
상장과 롤링페이퍼 그리고 사탕 목걸이도 증정하겠습니다. 네. 아, 팔찌 그리고 목걸이, 순대 같은 목걸이, 아, 아니면 사탕이, 아, 너, 예, 좀 도와주십시오. 네. 네, 걸 수 있도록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그리고 팔찌 또 있습니까? 네. 예, 시간 관계상 허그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들어가 주십시오.